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이잖아요. 어, 반대를 하던 동의를 하던 간에 어, 적극적인 의사 표명을 하셔야 될 때가 분명히 저는 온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문구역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위에 써놨죠. 조합원님들 필독, 어, 꼭 필요한 영상이니까 어, 끝까지 잘 시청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추가 분담금 십사억 물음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요즘에 지역주택조합이 추가, 추가 분담금으로 인해서 어, 굉장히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지역주택조합보다 더한 재개발이 나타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추가 분담금 십사억인데 물음표인데 어떤 근거로 이런 수치가 나왔는지 오늘 자료를 통해서 좀 살펴볼 텐데, 과연 이대로 괜찮은가, 이대로 어, 위태로운 광주 누문구역 재개발에 대해서 오늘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위태로운 이유가 이제 사업성인데요. 어, 이런 것들 제가 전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이렇게 어, 설명을 해 놓은 자료가 있으니까 부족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보시고요. 간단하게 보시면 사업성 보니까 여기 보니까 적어놨죠. 지출 그리고 수입 이렇게 적어놨는데, 일단은 지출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어, 지금 평당 공사비가 지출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대부분이 지출이 공사비인데, 어, 그때 당시에 이천십구 년도에 평당 공사비가 삼백팔십삼만 원이에요. 예, 이것도 지금 들으면 굉장히 비현실적이다. 비현실적. 요즘에 못해도 육백 이상 들어가잖아요. 공사비가 뭐 육백에서 칠백 정도 들어가는데 삼백팔십삼만 원에 지금 잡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평당 육백, 칠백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지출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죠. 그래서 지출이 일단 요 공사비 때문에 제일 문제고요. 그리고 수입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일반 분양가가 못해도 아무리 싸도 천오백, 어, 그리고 보통 요런, 어, 입지 같은 경우에는 최소 천팔백에서 한 이천 정도까지는 받을 수가 있는데, 어, 여기가 매각 금액이 평당 천백만 원이라는 거예요. 단순히 얘기하면 지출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데, 어, 수입은, 어, 멈춰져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남도일보에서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최근에 팔월 오일 날 기사가 나왔는데, 어, 광주 재개발 집중점검 사업 추진 십팔 년 그 사이 마을은 폐허가 됐다라는 제목입니다. 어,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요. 일단 누문구역은, 어, 비정상적으로 높은 현금 청산자 비율이 가장 큰 문제다. 어, 현금 청산자들이 많을 경우 분쟁의 여지가 커지고 보상비가 어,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 사실상 추진이 어, 불가능한 상황이다. 이렇게 어, 지금 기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문제는 현금 청산자들 이주 보상비는 현재 가장 많은 곳은 평당 사백오십만 원인데 여기는 이백에서 삼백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보상비도 앞으로 더 늘려줘야 되지 않냐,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기사 내용의 핵심은 또 다른 문제는 낮은 사업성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 어, 관리처분 인가 당시 공사비가 평당 삼백팔십삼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어서 이게 앞으로 늘어날 것이다 라는 전망이죠. 그래서 부동산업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은 공사비를 현 시세대로 평당 칠백만 원 선까지 만약에 올려야 된다, 이런 요구가 된다면 공사비를 평당 칠백만 원까지 올릴 경우에는 지금 공사비가 사천육백억 이상이 급증을 한다. 급증을 한다. 그래서 공사비 상승분을 조합원분들이 분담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만약에 공사비가 칠백만 원이 됐을 경우에는 이때 추정 분담금은 십사억에 달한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런 기사 내용이 어떤 근거로 어떤 계산식으로 해서 어, 이런 발언을 했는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계산하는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만든 자료니까요. 어, 참고용으로도 사용하지 마세요. 이 자료는 어, 박 소장 혼자만의 내피셜이다 라고 <laughs> 이해하시면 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방금 기사 내용에는 평당 칠백만 원 잡았잖아요. 근데 저는 육백만 원을 잡아봤습니다. 현재 이천십구 년도에 관리처분 그 계획 기준으로 보면은 수입이 일조 구백십삼억 이렇게 지금 천삼백육십억 플러스 돼가지고 어, 이렇게 수입이 잡혀 있고, 그리고 지출 비용을 보면은 어, 평당 육백으로 잡아보니까요, 기존 공사비보다 삼천이백억이 증가를 합니다. 칠백만 원으로 했을 때는 어, 사천육백억이 증가를 하는데 어, 지금 육백으로 했을 때는 삼천이백억 증가한다. 그렇게 된다면은 지출이 일조 천팔백삼십구억이 나오죠. 어, 그래서 이 수입하고 지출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빼면은, 빼면은 얼마냐? 마이너스 구백이십육억이 나옵니다. 구백이십육억. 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비례율 어떻게 계산하시는지 아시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문제가 종전평가액이 어, 현금 청산자들이 많다 보니까 종전평가액이 너무 작다라는 게 또 제일 큰 문제네요. 그 구백칠억입니다. 수입이 났을 때는 비례율이 극단적으로 올라가기도 하고 마이너스가 났을 때는 이게 너무 작다 보니까 극단적으로 비례율이 낮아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비례율 백 퍼센트로 하게 된다면 어, 여기 위에가 어, 구백칠억이라는 숫자가 나와야 비례율이 백 퍼센트인데 여기는 구백칠억이 나오기는커녕 오히려 마이너스 구백이십육억이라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된다면은 비례율이 마이너스 백이 퍼센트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어, 공사비가 만약에 칠백으로 된다 그러면 사실 이 수치는 더 어마어마하게 커지겠죠, 당연히. 그리고 방금 전 기사에서는 어, 평당 칠백으로 잡았을 때 추가 분담금이 십사억이었는데 어, 육백만 원으로 잡아보니까 분담금이 어, 요렇게, 어, 부담이 되는데, 어, 지금 여기 그 조합원들이 백팔십팔 명이니까 나눠보면은 조합원 일 인당 구억 칠천오백만 원이 나온다는 계산 산식이 나온다. 어, 앞전에 기사 내용이 요런 계산 산식으로 계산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 인당 이거를 그냥 단순히 안분해서 어, 이렇게 계산을 한 건데, 만약에 종전평가액이 큰 사람들이 많잖아요. 이 누문구역에. 만약에 이십억이다. 그럼 이 사람이 내야 되는 거는 사십억을 내야 된다. 만약에 비례율이 마이너스 백이 퍼센트가 떴을 때는, 어, 사십억을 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엄청나게 크죠. 가지고 있는 자기 재산의 종전평가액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공사비 인상은 전국적인 이슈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올해 지방 분양한 삼십사 평 아파트 최고가 분양가, 어, 이제 오억 원 이하 분양 단지는 찾기 어렵다. 왜냐면은 공사비 자체가 건축비만 삼억 이상 들어가거든요. 팔십사 타입 지으려면은. 어, 그러면은 이제 토지비하고 사업비하고 뭐 다 따졌을 경우에는, 어, 당연히 요 이하로 팔게 되면은 사업성이 안 나오다 보니까 분양을 못하는 이런 시장이 계속 전개가 되고 있지 않냐. 그래서 최소 평당 천오백만 원 이상 팔아야, 어, 수입이 나는 수익 구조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비례율 계산 산식할 때 단순히 공사비 인상에 대한 부분만, 어, 입력을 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공사비만 올라간 게 아니고 이자비도 올랐고요. 보상비도 늘어날 거고요. 그리고 그 토지 매각해야 되는 게 있는데 매입해야 되는 게 그런 것들도 다 올랐고, 어, 어쨌든 이자 비용도 올라간 게 굉장히 크죠. 그런 거를 제하고 계산했는데도, 어, 저런 비례율이 나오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한 사업성 결론을 내자면 결국은 해결책은 삼천억 원 이상의 수익이 늘어나야, 어, 안전한 사업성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오는데, 과연, 어, 수입이 나올 수 있는 데가 지금 임대사업자밖에 없잖아요. 누문구역은. 과연 임대사업자가, 어, 이렇게 올려줄 수 있을까? 최소 평당 천사백만 원 정도, 어, 요 정도 올려줄 수 있을까? 이게 관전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어, 이렇게 되기까지가 녹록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사업성이 이렇게 많은 문제가 있고 사업성 외의 갈등의 요인도 또 만만치 않습니다. 일단은 비현실적인 현금 청산자에 대한 내용인데, 어, 분양 신청자가 백팔십팔 명, 현금 청산자가 백칠십오 명입니다. 누가 봐도 이것도, 어, 비현실적이죠. 누문구역에는 이 비현실적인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관리처분을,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구월에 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내준 이유가 그때 당시에 누문구역이 관리처분 신청을 했는데 신청을 계속, 어, 인가를 안 내줬어요. 북구청이. 그래서 행정소송을 했단 말이에요. 누문구역이, 어, 북구청한테. 그래서 북구청이 패소를 했습니다. 패소를 했는데 어, 이때 당시에 패소하고 나서 그래 인가 내줄게 했는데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 조건부 인가를 달았다. 과연 이게 진정한 어, 승소인가 하는 의구심이 생기겠죠. 어, 이런 거를 보면은 재개발 사업지는 함부로 지자체한테 까불면 안 된다, 뭐 이런 어, 모습을 좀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얼마 전에 그 조건부 인가 중에서 여기 보면은 현금 청산자 문제 해결하라, 그리고 사업성 검토하라, 뭐 이런 조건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제일 이슈가 되는 게 현금 청산자 문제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때 당시에 현금 청산자를 받아라 이렇게 조건부를 냈는데, 사실 도정법에는 이 현금 청산자를 받는 요건이 있거든요. 요건이 충족이 안 되면은 현금 청산자를 어, 다시 재분양 신청을 할 수 있는 어, 기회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조건부로 달아놔서 이게 과연 가능한 것인가, 이렇게 저 의구심을 좀 들긴 했었는데요. 얼마 전에 이게 판결이 있었어요. 이것도 누문구역이 어, 북구청한테 또 행정소송을 한 겁니다. <laughs> 북구청한테 어, 이거 불합리하다. 어, 어떻게 분양 기회를 제공을 어, 강제할 수 있냐. 이거는 부당하다. 그런데 일 심, 이 심 모두 북구청이 패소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 패소 내용이 과연 이거예요. 도시정비법에는 어, 이게 세대수 또는 주택 규모가 달라지는 경우에 할 수 있는데, 어, 지금 누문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사업성 재검토도 안 일어났고, 그리고 누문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를 좋게 지을 욕심이 지금 전혀 없기 때문에 기존의 사업 시행 인가 그대로 이렇게 가기로 지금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이게 세대수나 주택 규모가 안 달라졌거든요. 그렇다면은 지자체가 요구했다 그래서 어, 조합장이 함부로 어, 재분양 신청을 할 수 있냐? 어, 이거 괜히 재분양 신청했다가 조합장 목이 날아가죠. 에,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패소한 게 아닌가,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북구청 상대로 행정심판 승소, 어, 과연 진정한 승소인가 우리가 따져봐야 됩니다. 어, 조건부 인가를 보면요, 이렇게 많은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재분양 신청권은 여기입니다. 여기. 어, 나머지 조건부 인가도 <laughs> 굉장히 많기 때문에 누문구역은 이 나머지 산들을 어떻게 넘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또 남아있거든요. 어, 지체 없이 분양 신청을 한 자에게 관리처분 인가 내용을 통지하여야 한다. 그리고 어, 향후 관리처분 계획 변경 상황에 반영을 꼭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인데, 일단은 지금 사업비가 달라졌어요. 임대 매각자도 어, 수입이 늘어나고, 그러면은 관리처분 변경 총회를 또 열어야 되는데 총회를 열어서 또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인허가권자가 또 누구예요? 결국에는 북구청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이나 재건축에서 함부로 어, 북구청을 상대로 어, 이렇게 행정소송을 하는 게 어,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정말 심사숙고해야 되는데, 어쨌든 누문구역은 어, 이렇게 계속 북구청을 상대로 이제 소송을 하는 게 어, 제가 보기에는 여러모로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건부 인가를 보면은 사업을 반대하는 일부 토지 등 소유자, 어, 우리 구를 상대로 행정심판, 어, 그리고 지속적으로 항의 방문을 하는 등 다양한 형태의 민원이 계속해서 제기가 되고 있다. 이거 정리해라. 그리고 토지 등 소유자에게 임대사업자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제공을 해라 라는 조건부 인가고요.
그리고 감정평가 금액이 주변 시세 대비 저평가되었다는 민원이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다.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조건부 인가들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어, 지자체를 상대로 함부로 소송하는 게 어, 좋은 거는 아니다. 이렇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이제 신탁 등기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게 이건데, 어, 신탁 등기하면 사람들이 뭐 잘 모르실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신탁을 보면은 어, 믿을 신, 맡길 탁, 믿고 맡긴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부동산 신탁, 어, 위탁자가 수탁자에게 특정한 재산을 이전하고 수익자의 이익 또는 특정 목적을 위해서 그 재산의 관리, 처분, 운용, 개발, 그 밖에 필요한 행위를 하게 하는 법률적인 관계다. 이렇게 어, 살펴보시면 될 텐데요. 신탁에는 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많은 종류들이 있고 이 외에 또 개발 신탁도 있고 뭐 다른 신탁도 좀 있는데요. 어쨌든 신탁이 어, 재개발에서는 광주에서는 재개발이 신탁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못 봤고 가끔은 다른 지역에서 재건축할 때 신탁 방식으로 하긴 합니다. 어, 그리고 또 많은 전문가들이 어, 이런 개발 사업을 할 때 신탁이 필요하다라고 어, 소리를 높이는 전문가들도 꽤 있는데요. 어, 그런 전문가들의 의견은 어, 이게 신탁을 안 하게 됐을 경우에 어, 사업 지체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신탁을 맡겨야 된다라는 논리인데, 사실 누문구역은 좀 번외의 이야기입니다. 어, 절차에 대한 이행에 대한 문제가 분명히 있을 수도 있겠지만 문제는 여기는 사업성 자체에 대한 위험성이 지금 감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조합원들한테 지금 어, 이거 신탁을 하라고 지금 계속 조합 집행부에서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이주비 대출 받을 때 신탁 신청 안 하면은 이주비 대출 못 받는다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단은 신탁을 하면은 금융기관이나 뭐 이런 데들은 좋겠죠. 왜냐면 이 소유권이 완전히 신탁회사로 넘어가는 구조거든요. 조합원에서 신탁회사로 소유권이 넘어간다. 어, 그렇게 된다면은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담보가 되겠죠. 강력한 담보. 근저당만 잡아도 되는데 신탁까지 했다는 거는 어, 굉장히 강력한 담보 물건이 된다. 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어, 은행 측면에서는 우선 수익권을 취득할 수가 있고요. 어, 환가 대급에서 채권을 선순위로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가 또 보장이 되고요. 어, 그리고 시행사 타 채권자들에 의한 사업 중단 위험을 또 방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기존 채권자들의 권리 주장을 통제를 할 수가 있다. 왜? 소유권이 넘어오니까, 어, 조합원에서 신탁으로 넘어오니까 어, 조합원들이 권리를 주장하거나 통제하는 게 어, 이게 쉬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를 제가 해놨죠. 밑에 어, 근저당권, 어, 근저당권 만약에 문제가 됐어요. 그럼 법원에 강제경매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경매 절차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리고 최우선 변제라 그래갖고 어, 먼저 내줘야 되는 거 있고 나중에 돌려받으면은 어, 모자라서 어, 내가 받은 돈보다 오히려 더 적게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한데, 신탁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 공매 등 신속한 방법으로 환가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어, 이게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어, 조합원들이 내 재산이라고 행사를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냥 신속하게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다행히 사업이 잘 가면 모르겠는데 나중에 혹시라도 어, 돈이 모자라서 공사가 중단되는 위기에 처했거나 막 이랬을 때는 결국에는 이 조합원들이 막대한 피해를 다 고스란히 떠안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이 신탁 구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지금 사업 자체가 어지럽다 보니 더 이상은 못 참겠다 하면서 일어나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요, 누문구역 정상화 추진단 해가지고요, 어, 조합장 및 임원 해임에 관해서 총회를 열어서 투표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발의를 하는 모양입니다. 어, 이제 주 내용은 사업 수익 조합원들에게 공개하지도 않고 삼 년이 넘도록 분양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조합원들에게 인도의 명령 신탁만을 강요하는 조합장과 조합원의 이익을 대변하고 조합원의 이익만을 위해 노력해야 할 이사가 자신의 업무와 관련된 결의를 하고 조합원을 선동하면서 자신만의 이익을 찾는 이사 등을 해임하여 누문동을 바로잡고자 하는 발의를 출발하오니 조합원 여러분들은 적극적인 협조와 공감을 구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아래를 보면요, 발의 내용을 그 이게 우편으로 발송이 됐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도착이 될 텐데 어, 우편을 못 받으신 분들은 어, 정상화 추진단과 발의 대표자에게 연락을 해달라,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밑에 보니까는 누문구역 정상화 추진단 해가지고요, 어, 여기 전화번호 나온 사람들 있죠. 만약에 우편을 못 받았거나 궁금하신 분들, 조합원님들 계시면은 어, 이쪽으로 직접 전화하셔가지고 어, 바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발의자가 백팔십팔 명 중에 십 퍼센트, 열여덟 명이 어, 발의가 되게 되면은, 동의를 하게 되면은 조합장 해임에 관한 총회를 열 수 있게 됩니다. 거기에서 어, 과반의 투표가 넘어가게 되면은 어, 해임의 절차를 밟게 되는데요. 어쨌든 해임에 동참해달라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이잖아요. 어, 반대를 하던 동의를 하던 간에 어, 적극적인 의사 표명을 하셔야 될 때가 분명히 저는 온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동영상 제작했으니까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